자, 광고를 할 수 있는 곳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 이제는 광고 타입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말들이 비슷해서 처음에 들으실 때는 헷갈릴 수 있는데 실제로 해보시면 그 자기한테 맞는 그 각자 브랜드나 상품별로 이게 거기에 알맞은 광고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 각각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들이 광고할 때 사용하는 그 광고 타입이 CPC 광고가 있어요. PPC라고도 하는데 이 CPC는 cost per click 또는 pay per click 방법입니다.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이제 클릭당 단가를 지불하는 광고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텍스트 광고에서 많이 쓰죠. 그래서 구글이나 빙, 야후 쪽에서 이제 클릭당 단가 쪽으로 많이 쓰는 거고요. 그 보통 텍스트 광고를 게재를 하고 고객들이 클릭을 하지 않으면 아무리 많이 노출이 된다고 해도 비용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사용하실 때 실제 결과값 기준으로 광고비를 지불할 수 있으니까 많이들 선호하는 방법이고, 네이버에서는 이제 요즘 키워드 광고라고 해서 이제 CPC 방법을 쓰는 광고가 있고, 페이스북에서도 CPC 혹은 PPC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과연 클릭만 일어난다고 해서 좋은 거냐? 그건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아무튼 CPC 광고고요. 그 다음에 CPA 광고가 있습니다. CPA는 Cost per Action 광고거든요. 액션이라고 하다 보니까 뭔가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그 고객들로 하여금 특정 액션을 취해야 되는 건데, CPA 광고가 제일 많이 쓰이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요즘 많이 안 하는데, 가끔가다 광고에서 보면은 survey 참여하고 뭐 경품 받아가라 막 그런 광고 있잖아요. 대부분 이제 그런 쪽에서 좀 많이 사용되는 편이고요. 그 외에도 뭐 페이스북에서 치면은 뭐 메신저 메시지를 보내게 하는 CPA도 있고, 그다음에 share나 뭐 like를 누르게 하는 CPA도 있고, 그런 것도 다 이제 CPA 쪽에 포함이 되는 거죠. 혹은 뭐 댓글을 남기게 한다든지. 그래서 페이스북에서는 cost per engagement라고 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포스트를 우리가 광고를 했을 때 CPA 기준으로 특정 뭐 댓글을 남긴다든지 좋아요를 누른다든지 아니면 공유하기를 누른다든지 이런 engagement가 몇 번이 일어나는지에 따라서 CPA 광고를 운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CPM이라고 있어요. CPM은 그 cost per mille의 약자거든요. 그 CPM은 클릭이나 액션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노출만 되면은 비용을 청구하는 방식이에요. 그 마지막에 이 mille라고 하는 거는 1000번이거든요. 그러니까 1000번 노출당 얼마 비용을 받는 방식이에요. 대부분의 배너 광고들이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죠. 그래서 네이버는 아마 그냥 고정가로 얼마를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다수 배너 광고를 하는 곳에 가보면 아까 야후에서도 보셨지만 그런 배너 광고를 하게 되면 노출이 몇 번이나 되는지에 따라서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0번 노출당 뭐 얼마 이런 식으로. 이게 아무래도 효과가 클릭이 일어났을 때보다는 노출이 훨씬 효과가 적으니까 다른 것들보다는 이제 비용이 좀 낮다는 장점이 있는데, 아무래도 보여지기만 여러 군데 보여지니까 이제 좀 질이 낮은 광고 네트워크에서는 그 아무데나 보여주고 비용을 청구하는 그런 문제가 생기기도 해요. 근데 그런 것도 저희 장점으로 쓸 수는 있죠. 처음에 이제 브랜드 파워가 너무 약하다고 하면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최대한 많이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좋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CPM 방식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CPV 방식인데요. CPV 방식은 보통 이제 동영상 관련할 때 사용을 합니다. Cost per view라고 해서 동영상을 몇 번이나 봤는지. 근데 이게 플랫폼마다 CPV 책정하는 방식이 꽤 달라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동영상 광고하는 곳은 유튜브가 있잖아요. 유튜브는 유의미한 시청을 CPV로 책정을 하고, 페이스북 유의미한 시간, 그러니까 유의미한 시청을 시간으로 계산하는지 아니면 engagement로 계산하는지 유튜브 쪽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3초 이상 보면 그거를 view로 봐요. 그러다 보니 보통 이제 뉴스 피드에서 아래로 내리다 보면은 비디오가 자동으로, 동영상이 자동으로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그 시작할 때 3초만 보면은 그걸 view로 하나 보기 때문에 3초 본 것 자체를 유의미한 시청으로 보기엔 좀 어렵습니다, 사실은. 근데 이제 페이스북에서는 3초를 이제 고수하고 있고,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CPV가 뭐 1센트가 나왔다 그러면 사실 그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잘 몰라요. 그 뒷단에 얼마나 액션이 일어난지 봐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문제가 좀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제일 중요한 건 이 네 가지 다 페이스북에서 제공하고 있는 광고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네 가지 다 한번 알아봤는데, 이 외에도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 페이스북에서 광고하는 입장에서 이 네 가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어서 여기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